제네시스BH 12년식 프리다 에쿠스기어봉입니다. 자, 시동을 걸어 보겠습니다. 자, 시동을 걸어 보니까 세레모니 치네요. 세레모니 치고 이 화이트가 숨을 쉬어요. 이 P단에서는 깜빡깜빡 숨을 쉽니다. 화이트가. P단을 빼면 화이트가 꺼지면서 훅감이 들어옵니다. 후진을 빼면 훅감이 꺼집니다. D단, M단, 1단, 자, 2단 올라갔죠? 1단 떨어졌죠? 2단 올라갔죠? 1단 떨어졌죠? 다시 D단, N단, R단, 훅감 들어오고요. R단 빼면 훅감 꺼집니다. 자, P 버튼은 비상등을 걸었어요. 한번 누르면 비상등이 들어와요. 한번 누르면 꺼지고요. 옆에 건 빵. 자, 근데 올인원이 참 이쁘네요. 이 올인원이 순정처럼 이렇게 아주 그냥 매립으로 딱 나와 있어요. 중고차를 구입하셨는데 정말 이쁘네요. 아주, 아주 순정 같아요. 처음 봤어요, 이런 거. 정말 처음 봤어요. 순정 같아요. 자, 키 오프하면 세레머니 치고요. 이상 12년식 제네시스BH 프리다 에쿠스 기어봉이었습니다.